훌륭한 나무 한 그루에 만 마리 새가 머무를 수 있다. 옛날 한 산골 마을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았어. 어느 날 할머니가 냇가에서 빨래를 하는데 복숭아 하나가 떠내려왔지. 할머니가 복숭아를 자르니 그 안에서 사내 아이가 나온 거야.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이를 모모타로라고 부르며 정성껏 키웠지. 모모타로가 열 살이 되던 해 마을에 도깨비가 나타나 사람을 잡아갔어.
제가 도깨비를 잡아올게요. 수수경단 반말만 해주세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걱정이 되었지만 모모타로의 뜻대로 해주었어. 모모타로가 떡을 먹으며 길을 걷는데 개 한 마리가 나타나 말을 걸었지.
수수경단 하나 주면 나도 함께 가지.
모모타로는 개에게 수수경단을 하나 주고 개와 함께 길을 갔어. 그런데 웬일인지 원숭이와 꿩이 차례로 나타나 수수경단을 달라는 거야. 모모타로는 원숭이와 꿩에게도 수수경단을 주었어. 그렇게 모모타로는 개와 원숭이, 꿩과 함께 도깨비 섬에 다다랐어. 모모타로는 몽둥이로 도깨비가 사는 동굴을 마구 두드렸지.
그 되게 시끄럽네. 대체 누가 도깨비의 단잠을 깨우는 거야?
도깨비가 동굴 밖으로 나오자 개는 이빨로 물고 원숭이는 손톱으로 할퀴고 꿩은 부리로 쪼아 도깨비를 물리치고 마을 사람들을 모두 구했지. 훌륭한 나무 한 그루가 만 마리 새를 머무르게 하듯 배짱 좋은 모모타로 덕에 마을 사람들 모두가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단다.
아프리카 사람들을 살리는 나무가 있다고? 해마다 열매를 맺는 튼튼한 나무라면 오래오래 수많은 동물들에게 먹을 것과 쉬어갈 그늘을 내줄 수 있을 거야.
나무는 새들에게도 이로움을 주지만 사람들에게도 큰 이로움을 주는 고마운 존재야. 그런데 특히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생명과도 같은 나무가 있어. 바로 바오밥 나무야. 바오밥 나무는 아프리카와 마다가스카르, 아라비아 반도, 오스트레일리아 등에 사는데 마치 뿌리가 위로 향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거꾸로 자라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 아주 특이한 나무야. 몸통은 아주 두껍고 키가 십 미터 이상 될 정도로 큰 편인데 보통 건조한 지역에서도 잘 자랄 수 있게 나무의 내부에 물을 저장하고 있지. 그런데 이 나무가 왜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생명과도 같을까? 아프리카 사람들은 바오밥 나무가 신이 세상을 만들 때 최초로 생긴 나무라고 생각하며 아주 신성한 나무로 여긴다고 해. 바오밥 나무는 비가 잘 내리지 않는 곳이라도 수천 년을 살아가는 데다가 하얀 꽃을 피우는데 아프리카에서는 하얀색이 우주 창조를 뜻하기 때문에 바오밥 나무가 신을 대신하는 존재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실제로 바오밥 나무 열매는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식량이 되고 땔감이 되며 약으로도 쓰이기 때문에 아프리카 사람들을 살리는 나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거야. 이 나무를 신성하게 여기는 아프리카 사람들은 나무에 구멍을 뚫어 그 안에서 살기도 하고 죽은 사람을 바오밥 나무에 묻기도 해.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는 바오밥 나무를 해치면 신이 노여워해서 뱀에게 공격을 받는다고 믿기도 한단다.